자신의 죄를 용서받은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요? 첫째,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여러 가지 제목이 있겠지만 죄 용서받은 것은 범사에 감사해야 될 가장 중요한 감사 제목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이 감사가 있어야 됩니다. 자신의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씻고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으며 향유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발 앞에 부은 한 여인이 있었죠. 사람들은 그 향유를 팔면 삼백 데나리온이나 받을 수 있는데 왜 그렇게 값비싼 향유를 낭비했냐고 꾸짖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여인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칭찬해 주셨습니다. 자신의 죄가 용서받은 것에 대해서 깊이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일수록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기 때문이죠. 예수님의 발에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부은 이 여인의 이야기는 죄 용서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좋은 모범을 제시해주는 예가 됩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은 죄 용서에 대한 감사가 부족합니다. 그죠? 왜 그러냐면 죄의식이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내가 어떤 죄에서 구원받았는지에 대한 그 인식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직접 잘못한 것만이 죄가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도 잘못한 것도 근본적으로는 하나님께 죄를 범한 것입니다. 여러분, 죄는 하나님을 진노하게 만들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마음속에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죄 용서에 대한 깊은 의미를 잘, 잘 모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형벌을 면제받았다는 사실이 얼마나 큰 은혜인 줄도 모릅니다. 죄에 대한 인식, 죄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면 당연히 죄 용서에 대한 그 감사와 감격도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죄의 심각성을 이해한 만큼, 그리고 죄 용서를 받은 것만큼 감사가 넘치게 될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죄 용서를 받았다면 당연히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먼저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죄 용서 받은 사람들이 살아야 할 삶 두 번째는 뭡니까? 하나님께 감사할 뿐만 아니라 내가 받은 그 용서로 다른 사람의 죄도 용서해 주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죄를 용서받은 것처럼 다른 사람이 우리에게 잘못을 고백하고 우리에게 용서받기를 구했을 때 성도들은 용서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에 나오는 일만 달란트 빚진 자의 비유 잘 아시죠? 그죠? 어떤 종이 왕에게 일만 달란트의 빚을 졌어요. 이건 굉장한 빚입니다. 왜냐하면 그 한 달란트가 뭐냐면 그 노동자의 일 년 월급입니다. 그 일 년 연봉입니다. 연봉. 일 년 연봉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므로 이 종은 왕에게 일만 달란트라는 것은 만 년 동안 자기가 일을 해야 갚을 수 있는 엄청난 빚을 진 거예요.
만 달란트는 여러분 이 사람 입장에서는 앞으로 자자손손 다 갚아도 갚지 못할 천문학적인 액수의 빚입니다. 이 정도의 액수라면 여러분 왕이 있잖아요. 안 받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 천문학적인 액수의 금액이기 때문에 국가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안 받으면 안 돼요. 그런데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자기의 힘으로 절대로 갚을 수 없는 이 빚을 왕이 탕감해 준 겁니다. 왕으로서는 탕감해 주기 정말 힘든 돈이었지만 그래도 이 종을 불쌍히 여겨서 다 탕감해 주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죠. 그죠? 문제는 다음에 일어났죠. 이 종이 집으로 돌아가다가 친구를 만났습니다. 이 친구는 종에게 백 데나리온을 빚졌거든요. 이런 여러분 한 데나리온이 얼마냐면 노동자가 하루 일해서 벌 수 있는 돈입니다. 여러분 이 정도라면 백 일만 일하면 갚을 수 있는 액수 아닙니까? 서너 달치의 월급이면 사실 물론 적은 돈은 아니에요. 그죠? 적은 돈은 아니지만 노력하면 갚지 못할 돈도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 만 달란트라는 엄청난 돈을 탕감받은 이 종이 백 데나리온의 빚을 진 이 친구에게 어떻게 해야 마땅하겠습니까? 물론 자기도 받아야 될 돈이고 물론 그 돈이 적은 돈은 아니겠지만 자기가 받았던 은혜를 생각해 보면 어떻습니까? 그 은혜를 생각해 보면 탕감해 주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종은 자기 친구가 이 빚을 다 갚을 때까지 감옥에 가두게 말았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왕이 대노했겠죠. 그죠? 우리가 알고 있는 이야기 바로 이 이야기입니다. 사실 이 모습은 사실 어쩌면 우리의 모습과 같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죄를 가지고 태어난 죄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일만 달란트 빚진 사람과 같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죄는 있잖아요. 평생을 갚아도 이 죄의 빚을 다 갚을 수도 없고 갚을 능력도 우리에게 없어요. 우리의 행위나 노력으로 절대로 죄를 용서받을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떤 은혜를 받았습니까? 사실 빚을 갚는 날짜를 연기만 해줘도 참 감사한 일인데 아예 죄의 빚을 전부 탕감해 주셨습니다. 뭐 때문입니까? 하나님이 죄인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죄의 빚을 탕감해 주신 겁니다. 이것을 성경에서는 은혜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이 그 귀한 은혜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죄의 값을 치르지 않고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에서 죄를, 죄, 죄의 값을 치르게 하심으로 우리의 죄의 빚이 전부 용서되고 탕감된 거 아닙니까? 우리의 노력이나 자격이나 조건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불쌍히 여기심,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 때문에 모든 것이 가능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도 우리를 다시 빚진 자로 사로잡아 가지고 우리를 고발하고 감옥에 가둘 자가 아무도 없도록 하나도 남기지 않고 전부 탕감해 주셨습니다. 과거의 죄뿐만 아닙니다. 현재 짓고 있는 수많은 죄들과 앞으로 짓게 될 수많은 죄의 빚을 포함해서 영원토록 우리의 모든 죄의 빚을 전부 탕감해 주신 겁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 기독교가 외치는 복음 아니겠습니까? 오늘날 너무도 많은 성도들이 뭐만 보냐면 백 데나리온만 보는 겁니다. 여러분, 백 데나리온을 봤을 때 용서 못하는 게 당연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해서 번 돈이고 얼마나 큰 돈인데 용서하고 잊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받아야 될 권리를 주장하는 것 사실 나쁜 것 아닙니다. 그죠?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죠? 저도 그런 사람이 있다면, 만약 그런 사람이 있다면 다 받아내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다 이해합니다. 나에게 잘못한, 잘못된 일을 했던 사람들, 나에게 상처를 입혔던 그 사람들, 생각만 해도 얼마나 괘씸합니까? 우리도 사람인데 용서하는 것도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용서 못하는 것은 일면 당연한 겁니다. 그러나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천국 백성의 기준은 우리의 생각과 다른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너 억울하지만 일만 달란트의 렌즈를 끼고 백 데나리온을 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아무 자격도 공로도 없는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먼저 베풀어 주신 그 은혜의 근거에서 백 데나리온 보라고 말씀하는 거죠. 바로 이것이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죄 용서 받은 사람들이 살아야 될 삶입니다. 사실 용서한다는 것 우리가 다 아는 말이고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 다 아는 일이지만 실제로 쉽지 않습니다. 한계를 가지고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 사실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간에 뭘 요청해야 됩니까? 우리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요청해야 되는 거죠. 본전 생각이 나고 괘씸한 생각이 들 때마다 그 백 데나리온 생각이 불쑥불쑥 올라올 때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배하셔서 일만 달란트가 생각나게 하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제한 없는 조건 없는 그 은혜가 생각날 수 있도록 순간순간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요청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내 능력과 내 힘으로서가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능력을 힘입어서 용서라는 그 믿음의 행위를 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용서하는 게 잘 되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받은 그 은혜, 그 크신 은혜에 근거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용서의 발걸음을 내딛는 우리 성도들을 통해서 가는 곳마다 한 영혼이 살아나고 그리고 가는 곳마다 깨어진 공동체의 회복이 일어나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그 대교리문답이라는 그 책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회는 용서의 장소이다. 죄 용서가 없는 곳이라면 어디나 교회 밖이다.
복음이 있다면 죄 용서가 있다는 뜻이고 복음이 없다면 죄 용서가 없다는 뜻이다. 그러므로 죄 용서가 없는 곳은 교회가 아니다. 그런 곳에는 진정한 거룩함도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무엇보다 용서를 실천해야 될 현장은 바로 교회입니다. 하나님은 계속 우리를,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데 우리는 계속 그 일만 달란트의 은혜를 계속 잊어버리고 나에게 상처를 입히고 손해를 끼친 그 백 데나리온 생각만 한다면 우리가 아무리 교회라는 이름으로 모인다고 할지라도 어쩌면 그것은 루터가 말한 대로 하면 극단적으로는 말해서 교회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매주 예배 때마다 여러분 사도신경 고백하실 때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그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를 기억하시고 은혜 받은 자답게 누군가를 용서해 주는 일을 먼저 교회 안에서부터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복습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복습 문제. 아, 예. 성경이 말하는 죄의 특성은 무엇입니까? 크게 죄의 특성을 네 가지, 네 가지 말해 보십시오. 오늘 그 네 가지 공부했었죠, 그죠? 그래서 첫 번째는 뭡니까? 죄는 하나님의 뭔가를 어기는 거죠, 그죠? 그 괄호 안에 들어간 말 쓰는 겁니다, 그죠? 예. 이 첫 번째 죄의 특성이고, 두 번째 죄의 특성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뭐, 죄는 괄호 안에 뭐 뭐적인 악이다, 맞죠, 그죠? 그래서 예, 하나님의 무엇을 어기고 또 죄는 뭐 뭐적인 악이다, 땡땡적인 악이다. 그리고 자, 세 번째 죄의 특성, 죄는 땡땡 안에 거함. 이 땡땡 안에 땡땡을 쓰는 겁니다. 자, 네 번째, 죄의 뿌리는 땡땡이다. 이렇게 예, 두 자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네 가지 죄의 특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잘 잘 그 찾아보시면 다 나오죠, 그죠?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닐 겁니다. 자, 죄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두 번째 문제죠, 그죠? 죄의 결과 뭡니까? 땡땡과의 분리, 땡땡과의 관계 파괴, 땡땡과의 관계 파괴. 세 가지죠, 그죠? 예. 세 대상과의 관계가 지금 파괴되는 게 바로 죄의 결과입니다, 그죠? 자, 복습 문제 삼 번 뭡니까? 우리는 죄 용서 받은 사람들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라는 질문이죠, 그죠? 여러분, 죄 용서 받은 사람의 삶은 먼저 하나님 앞에서 땡땡 하는 삶입니다. 첫 번째, 그죠? 첫 번째. 두 번째는요, 다른 사람의 죄를 땡땡, 예, 뒤에서 길게 이야기했죠, 그죠? 다른 사람의 죄를 땡땡 하는 겁니다. 일만 달란트 빚진 자의 비유를 말하면 셋된 거죠, 그죠? 여러분, 그래서 이, 이 괄호 안에 들어갈 낱말을 아, 적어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자로 보내셔도 되겠습니다. 네, 오늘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사도신경 죄를 용서받는 것과 라는 구절의 의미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함께 살펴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구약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죄를 지을 때마다 양을 잡고 염소를 잡고 비둘기를 잡아서 그렇게 죄를 속했는데, 우리는 예수님께서 단 한 번의 십자가에 의해서 흘려주신 그 피를 통해서 영원히 죄사함을 받고 영원히 살 수 있는 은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큰 은혜 받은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살 뿐만 아니라 일만 달란트 빚진 자로서, 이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용서받은 자로서, 탕감받은 자로서 다른 사람의 죄도 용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사도신경의 이 구절을 고백할 때마다 내가 어떤 죄에서 구원받았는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도신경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